위고비랑 마운자로 같은 억제제 주사를 맞고 계시는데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다운 변화를 위해서는 등에서부터 팔을 뻗어내는 힘도 쓰셔야 되고요. 흔들리는 reformer 위에서 다리를 뻗는 동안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탱할 수 있는 힘을 쓰는 전신 운동이에요. 마운자로나 위고비를 맞게 되면 살도 빠지긴 하지만 근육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위고비랑 마운자로 같은 억제제 주사를 맞고 계시는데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다운 변화를 위해서는 운동이 꼭 필수로 들어가야 됩니다. 운동에서 오늘은 전신을 좀 깨워줄 수 있는 필라테스 동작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먼저 우리 reformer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. 박스를 올려둘 겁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pulling strap이라는 동작이고요. reformer 위에서 좀 흔들리는 이 균형감을 잡으면서도요, 발을 밀어내는 동작인데요. 균형도 잡고 다리도 같이 전신을 좀 쓸 수 있는 동작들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그럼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자면 먼저 박스 위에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네발기기 자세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 머리부터 척추 골반까지 중립 상태를 유지하실 거고요. 그 다음 여기 스트랩을 발에다가 한쪽 다리에다가 살짝 걸어둘 거예요. 걸어두신 다음 옆으로 다리를 떨어뜨려 놓고요. 자, 그 다음 뒤로 발을 당겨주는 동작이에요. 당겼다가 제자리 돌아오고 또 한번 뒤로 당겼다가 돌아오는 동작이에요. 이 동작에서 지금 주의사항은요, 호흡을 마셔서 코어를 먼저 활성화시킨 다음에 등에서부터 팔을 뻗어내는 힘도 쓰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왼쪽 다리를 아래로 눌러서 골반의 안정성까지 먼저 가지고 간 다음에 그 다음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뻗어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. 얘는 이렇게 흔들리는 reformer 위에서 다리를 뻗는 동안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탱할 수 있는 힘을 쓰는 전신 운동이에요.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얘를 보통 다리 운동으로 많이 인식을 하고 계신데요. 얘를 등, 어깨, 그 다음 복부, 엉덩이, 그 다음 다리까지 함께 연결해서 쓰는 전신 협응력을 좀 길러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계시면 되고요. 다리를 단순히 많이 이렇게 뻗는 게 중요하지는 않고요. 다리를 뻗을 때 내가 몸을 얼마나 잘 유지하고 지탱할 수 있는지 그 힘을 기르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을 통해서요, 전신을 함께 쓸 수 있는 동작 쓰시면 되시고, 마운자로 위고비로 우리 식욕을 좀 조절하면서 전신을 함께 케어할 수 있는 동작을 원하신다면 지금 이 동작을 좀 추천드립니다.
네, 근데 위고비하고 마운자로 하시는 분들이 또 회원님들 중에 또 계시다고 하셨었잖아요.
네.
네, 그런 분들이 이런 동작을 함으로써 뭘 얻어야 되는 거죠?
코어 바탕으로 해서 몸의 정렬을 좀 더 가져갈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신의 근육을 함께 협응해서 쓰다 보니까 순환도 더 돌릴 수 있고, 그 다음 각각 개별적 근육도 다 활성화를 시킬 수 있죠.
네.
몸의 탄력, 그 다음에 아름다운 라인 이런 거 같이 가져갈 수 있어요. 마운자로나 위고비를 맞게 되면 살도 빠지긴 하지만 근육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그 근육을 잘 유지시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전신 운동이 좀 필요해요. 그걸 바탕으로 필라테스 동작을 진행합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체어에서 이제 프론트 런지라는 동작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얘는 이제 하체 근력을 사용을 하지만 코어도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고요. 균형감도 좀 좋아져야 되기 때문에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발을 페달 위에 두 발을 올려주실 거고, 한쪽 발을 먼저 이 페달, 체어 시트에다가 올려주실 거고요. 자, 페달에 있는 발은 뒤꿈치를 들어 올려서 발볼을 좀 더 잘 눌러주게 할 겁니다. 그 다음 앞에 있는 발은 넓게 펼쳐서 발이 잘 지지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. 그 다음 양손은 사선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몸은 한 15도 정도 기울여서 내가 올라갈 방향 정도로 맞춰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는 무게중심을 앞에 있는 시트 있는 발에 옮겨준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발의 바닥을 밀어서 지면 반발력을 이용해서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올라가서 균형을 잡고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동작입니다. 얘를 이용하게 되면 하체도 분명히 더 많이 쓰이긴 하지만 코어로 앞쪽으로 상체가 기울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셔야 되고, 그 다음 이 페달이 흔들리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더 균형도 잡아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또 전신이 또 함께 협응이 돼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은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동작이기도 해요. 우리 보행하거나 걷거나 계단 오르기 할 때 많이 도움될 수 있는 동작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수적으로 좀 해주시면 좋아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발 무게중심 이동, 위로 발 눌러서 올라오셨다가 그 다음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대로 한번 올라왔다가, 이때 양쪽 골반도 좌우 균형 맞춰주시고 내려오기, 다시 둘 왔다가 다시 오시고 다시 올라갔을 때 엉덩이랑 허벅지 앞쪽 균형을 맞춰주시고 내려오시면 됩니다. 체어까지 동작을 진행해봤어요. 저 위고비 맞으시는 분들이 꼭 필수적으로 운동을 같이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. 식욕은 위고비로 좀 줄일 수 있지만 몸의 기능이라든지 우리 몸의 대사라든지 그 다음에 균형 감각 이런 거는 운동으로밖에 채울 수 없어요. 저희가 지금 이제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식욕 억제하는 주사를 맞으시는 분들을 위한 코스를 좀 마련을 할 테니까요. 위고PT, 마운자로스 관련된 운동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뻔뻔머슬의 허윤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